십이월 이십사일 머니 서핑 아침 개장 방송입니다. 아, 간밤 미국 시장은 삼 분기 지디피가 사 점 삼 퍼센트 성장한 것으로 나타난 가운데 아, 시총 일 위주인 엔비디아가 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국의 베네수엘라를 봉쇄하고 군사작전 가능성이 거론되면서 금과 은 가격이 속등하면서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어, 주가가 상승하고 있지만 주가가 고점권에 있고 원화 환율이 연일 급등하면서 환율이 이천 원까지 상승할 수도 있다는 공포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아, 환율이 이처럼 급등하는 것은 국채 발행 급증과 정부의 통화량 팽창 정책으로 원화가 휴지 조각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환율 폭등하면서 물가가 급등하고 소비 위축으로 경제가 더욱 침체하는 가운데 금리 인하가 어려워짐에 따라서 구조적 침체를 보이고 있는 내수가 어, 폭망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에이아이로는 고용 감소와 실직으로 수요가 급감하고 돈과 대기업이 해외로 탈출하면서 중국과 일본처럼 아파트 버블 붕괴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주가가 상승해도 뭔가 싸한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한편 월가 은행 세력이 자신들의 생존을 위협하고 있는 실리콘밸리 코인 세력을 제압하고 비트코인 저가 매집과 코인 비즈니스 주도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스트래티지와 비트마인 등을 공격하는 등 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등 코인 가격을 하락시키고 있습니다. 어, 환율 폭등과 금융시장 불안으로 주가 변동성이 커질 수 있으므로 안정적으로 포트를 관리해야 합니다. 어, 오늘 관심 종목은 현대무벡스와 칩센미디어입니다. 시대 흐름, 돈의 흐름, 시장의 흐름을 타는 머니서핑입니다.